혹시 저 붓기 좀 빠졌나요? 약간 빠진 것 같죠? 그쵸?
이거 하고 이제 끝나죠?
삼두 해야죠.
예?
삼두 하고 또.
아, 삼두. 삼두는 인정이지.
어, 이렇게 그냥 다 난도질을 해줘요. 모든 한국인이 불고기 와퍼는 이렇게 먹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아쿠아리움일까요?
저희가 지금 코엑스 아쿠아리움에 왔어요.
저희는 이제 오늘 유튜브 콘텐츠 회의를 하러 카페에 왔습니다.
무슨 카페죠?
여기가 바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페거든요. 바로 테라로사.
먹기 전에 What's in my bag을 해볼까요?
What's in my bag이요?
예.
제 가방이 이거 올해 초에 샀거든요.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에서 샀는데,
발렌시아버지요?
네? 발렌시어머니. <laughs> 발렌시아가에서 샀는데 이거 귀엽지 않아요?
예. 어?
이거 키링 따로 샀거든요.
이거 개같이 물린 키링 아닙니까?
맞아요. 이게 피카츄랑 이제 프라그먼트가 이제 같이 협업을 해서 콜라보로 나온 제품인데, 이게 정가가 제가 알기로 한 육만 원? 이랬던 것 같은데 제가 삼십만 원에 샀거든요. 근데 제가 사자마자 재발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세가 십만 원, 이십만 원 손해봤죠.
이지도 그렇고 재발매 악몽 있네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살 때 매물이 몇 개 없었어요.
음,
어쨌든 아쉽지만 가방 안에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음. 예.
요 앞에는 뭐 지갑,
지갑, 지갑은 어디 거죠?
지갑 여기 에르메스, 이렇게 또 에토프 컬러라고 에르메스에서 제일 좀 인기가 있는 색상.
아, 예. 띵동. 음,
이것도 피 주고 샀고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이거를 정가로 구매하고 싶어서 진짜 몇 달 동안 막 전화하면서 혹시 매장에 이 물건이 있냐 막 전화를 했었는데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결국 어쨌든 피 주고 샀는데 이제 정가가 올라갔고 제가 피 주고 산 가격보다 정가가 지금 더 비싸요.
음. 아, 호구 안 당했네요, 이거.
그나마 다행이죠. 그렇죠? 다행이죠. 그리고 차키, 차키 있고 그 다음에 요 큰 파우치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이 안에
네.
비타민?
아, 비타민.
종합 비타민? 오쏘뮬 되게 유명한 거죠.
음, 음.
하나 드세요.
아,
이렇게.
연락 주세요.
<laughs> 되게 좋아요.
네.
그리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에어팟
에어팟 프로 이 세대.
프로 이 세대, 그리고
파우치 안에 파우치.
네, 여기 보면 가글 사탕이라고 그 테라브레스에 나오는 거예요.
네.
테라브레스 회사에서 나오는 건데 되게 좋아요.
뭐, 뭔 회사요? 테라브레스?
네.
연락 주세요.
그리고 또 파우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 얘도 그 스프레이형 가글? 뭐라 그러지?
음, 예.
뭐 어쨌든 그런 게 있고요. 구강 청결제, 그리고 핸드크림,
아, 록시땅,
그리고 립밤, 샤넬 립밤,
립밤. 아, 또 샤넬. 샤넬 쓰는 남자.
그리고
샤넬 연락 주세요.
그리고 이거 발색 립밤, 오브제, 오브제 발색 립밤.
발색 립밤. 음. 오브제?
네.
한국 브랜드인가요?
그 덱스님이 지금 광고하고 있는 제품이잖아요.
아, 덱스님 연락 주세요.
네. 그리고 이게 향수 이 병인데 제가 또 따로 담았어요.
네. 음,
이게 디올 소바주 네, 향수인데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소형으로 들고 다니고, 그리고 또 에어팟이 이제 배터리가 다 달 수도 있잖아요.
디올 소바주. 음, 네.
그러니까 줄 이어폰, 줄 이어폰 이렇게 <laughs> 이 정도 있고,
아, 주리오폰까지. 약간 엠지네요. 음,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이게, 이게 그 인텔 맥북 제일 마지막 버전이거든요.
음,
그래서 얘가 이제 맥 오에스하고 윈도우를 돌릴 수 있는 마지막 맥북이에요.
어, 이것도 이제 피가 붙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 아.
중고가가 완전 박살났어요. 오히려. 시계.
어, 시계, 한 김에 시계도 보여주세요.
까리띠의 시계인데 이게 아마 제가 첫 영상에서 차고 나왔던 시계일 거예요.
음, 음, 이게 제품이 뭐죠, 이름이?
근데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이제 원래 아버지 그 예물시계였는데 안 차셔서 제가 차고 있습니다.
어,
이제 또 프로 유튜버잖아요.
네.
디제이아이 아, 카메라 챙기고 다니고, 그치, 유튜브 괴물.
아, 디제이아이. 유튜브 괴물.
그리고 선글라스.
아, 선글라스.
근데 케이스는 프라다인데 이거를 제가 작년 워터밤 때 그 프라다 선글라스 잃어버렸어요.
아, 맞네.
그래서 이 젠, 젠틀몬스터, 네, 젠몬 선글라스.
젠문.
이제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가끔 떠오르는 아이디어들 같은 거 바로 노트에 적거든요.
음,
노트 들고 다니고, 필통, 필통 이렇게 두 개. 이게 가죽 공방에서 만든 필통인데 사이즈만 달라요.
아, 아.
필통 있고, 그 다음에 요 곰돌이, 이거 뭐 같아요?
아니 이건 뭐 이거 아니 이걸 왜 들고 다녀? 이건 뭔데요?
뭐 같아요?
이것도 필통 아니에요? 안에 뭐 있어요?
이게 원래 초콜릿 케이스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개 뜬금없네 그냥.
프로틴 바. 되게 유명한 프로틴 바예요.
어디에요? 이거 어디 거예요?
네.
음, 커클랜드.
네, 커클랜드.
커클랜드 연락 주세요.
되게 맛있어요.
음.
이, 이것도 가져가세요.
예?
맛 두 개거든요. 이렇게 가져가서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또 뭐 있나? 오, 이제 끝인 것 같아요.
끝인 것 같습니까?
네. 아, 그리고 여기 커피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산미 있는 커피를 되게 좋아해요.
이제 또, 아, 커피요. 그쵸. 네.
근데 이제 테라로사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좀 산미가 높은 편이어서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기 피칸파이도, 네?
여기 자주 오시죠? 자주 오시죠?
네, 저 여기 자주 와요.
음, 거의 걸어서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그쵸? 네.
네.
그러고 여기 이 지점에도 있고 코엑스 지점에도 있고 테라로사가 요 근처에 두 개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코엑스도 자주 가니까 코엑스에서도 자주 애용하는 매장이고, 이 피칸파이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음. 맛있어 보여요.
음, 한번 이따 드셔보세요.
음, 저희는 또 이제, 네.
저희는 이제 회의해볼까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압구정 하루입니다.
오지죠, 오지.
그럼 그냥 돈가스 두 개도 하고 제로콜라?
예.
제로콜라 두 개. 이렇게?
저희 두 명이서 먹는 거 맞죠?
맞죠? 너무 많나? 아니야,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어.
아, 가능합니다.
어, 먹을 수 있어, 우리. 이렇게 가지. 근데 여기가 진짜 유명한 맛집이에요.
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도 있었어요.
음, 맞아요. 여기도 맛집이고 저 옆에 백고동이라는 가게 있거든요.
백고동 오지죠. 다음에 거기 가시죠.
백고, 백고동은 제가 유치원 때부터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 옆에 바로 닭으로 가라는 그 닭갈비집이 있는데 거기도 맛있어요. 이쪽이 다 맛집거리예요. 원래 이십 학점 들어, 들을 예정이었는데 두 개를 놓친 거야. 지, 지금 십사야.
졸업을 어- 졸업을 언제 하시죠, 그럼?
그니까.
아, 배부르다.
다 먹었으니까 나도
갈까요? 카페?
자주 가는 카페가 있으신가요?
있죠. 가로수길?
알았어요.
가로수길?
네, 가시죠.
가로수길로 가자.
컷. 저희가 카페를 가려다가
테이크아웃을 하고 저희는 이제 북악 스카이웨이로 가고 있습니다.
테이크 다운 했죠.
Take it down. <laughs> 와, 여기 우리 딱 첫 촬영하고 여기서 오마카세 리뷰했었잖아.
아, 그쵸. 여기는 또 가로수길이고요.
아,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는 장소라 제가 처음 북악 스카이웨이를 간 게 그 카타르 월드컵 때 한국하고 포르투갈 전이었어요. 이제 그 축구를 보고 딱 밖에, 저는 그때 영화관에서 축구를 봤었는데 이제 축구가 딱 끝나고 이제 영화관을 나왔었는데 그때 첫눈이 내렸었거든요.
오,
근데 이제 축구를 보고 바로 북악 스카이웨이로 갔, 갔었죠. 뭔가 저한테 있어서는 좀 기분이 좋은 그런 장소 중 하나예요.
약간 그런 컨텐츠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나인원한남 지나가고요.
음.
이제 여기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여기에 거주 중에 있는데 그때 같이 갔었잖아요.
아, 그치, 그치. 맞아요. 그, 그때 우리 축구 봤지?
아, 축구 봤죠.
그치, 축구.
그때도 축구 봤어요.
어, 맞아. 그때 축구 봤어.
나중에 한번 또 연락해서.
맞아. 좀 제대로 좀 탐방해보고 싶다. 그때는 그 친구 집에만 있었어갖고 좀 커뮤니티 이런 것도 구경 가고 싶다.
그쵸. 집에만, 예. 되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아,
뭔가 딱 잘 되는 사람 보면 아, 저 사람은 걱정 없어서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들 걱정이 있어.
그치.
어,
국토 종주? 신발 다 바, 갈아 껴가면서.
그건 말이 안 되는 컨텐츠고.
아, 할 수 있죠. 약간 연락 올 것 같은데요? 나이키에서? 그거 하면은? 진짜 연락 올 것 같은데. 스캇 조던으로 이제.
아, 근데 아니 근데 공, 공약을 할게요. 보니까 만약에 십만 찍으면 그 십, 십만, 십만 보 챌린지 한번 할게요.
예. 예? 오.
어, 만약에 백만 찍는다 그럼 백만 보.
신발 신고?
네.
스캇 신고?
스카?
<laughs> 스캇.
아, 신발이 중요해요? 아니, 걷는데 의의가 있지.
아, 그건 이유가 없죠. 신발.
아니, 근데 그렇게 많이 걸을 거면 좀 푹신한 신발을 신어야 돼요.
예. 아, 또 건강 십만 보를 걸으면서 이제 총 신발을 한 막 스무 개씩 바꿔가면서.
네. 아니, 뭐, 아니, 하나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아, 하나라면 재미가 없죠.
그런가?
네, 다른 분들이 뭐 그런 거 걷기 이런 거 많이 올릴 텐데 저희만의 이제 특색 있게.
음, 음, 음.
뭐
근데 그거 알죠? 같이 해야 돼요.
저는 옆에서 차 타고 찍을게요.
뭐?
<laughs> 저는
아니, 말이 안 되지. 뭔 소리야 지금.
저는 진짜
아니, 같이 해야지.
아 제가 아 저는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아, 같이 해야지. 아, 우리는 한 팀이잖아.
아 그니까 저 옆에서 옆에서 물도 챙겨주고 막 바나나도 챙겨주고 하려면 저는 차를 타서.
그니까. 예?
아 또 올 때는 어떻게 오시게요?
아, 잠깐만, 재밌는 거 생각났다. 그러면 게스트를 섭외해서 만약에 뭐 만보 단위로 아니면 이만보 단위로 막, 어, 어, 게스트가 바뀌는 거야.
게스트가 바뀌는 거예요? 그럼 일단 그 제안했던 A씨였나요? H씨였나요? H씨는 무조건 와야겠네요.
A씨.
A씨는 무조건 와야, 무조건 와야 되겠네요.
A씨 와야죠. 와야죠.
네.
인사동이다, 인사동.
인사동. 인사동이 왜 인사동이에요?
여기가 그걸로 유명해요. 여기 보이시죠, 옆에. 옆에 그 할아버지들 이제 바둑을 많이 두시잖아요. 그래서 보통 스포츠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스포츠맨십,
그쵸? 매너죠, 매너.
매너.
그러니까 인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인사를 많이 하는 동네다 라고 해서 인사동이에요. 아시겠죠?
뭔가 목표가 있으신가요?
어떤 목표요?
그냥 인생으로도 봐도 유튜브적으로도 봐도.
아, 인생. 유튜브, 유튜브 일단 천 명, 구독자 천 명부터 먼저 찍어보고 싶고,
천 명,
그 다음에 만 명, 아니, 십만 명, 아니, 백만 명.
만 명 찍어서 뭐 하시게요?
기분이 좋잖아요. <laughs> 기분이 좋잖아요.
맞긴 하네.
예. 예, 근데 막 큰 걸 바라진 않아요, 제가.
되면 좋다.
그쵸?
약간 그렇게 구독자가 늘수록 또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 선한 영향력을.
어, 맞아요.
또 뭐가 있어? 기부 컨텐츠 이런 것도 있겠다.
기부. 예, 기부는 그거 알죠? 꾸준히 해야 돼요, 꾸준히.
음, 그것도 맞긴 하네.
단발성으로 말고.
네. 뭐 유튜브 첫 수익이나
어, 첫 수익 좋죠. 근데, 아, 근데 얼마 안 될 텐데.
본인 돈 얹어서 해야죠. 구독자 수 추가해가지고
아, 그건, 그건 좋죠. 좋죠.
뭐 만 원이다 하면 이제 달러 기준으로 해서 천만 원,
네?
백만 되면은 되는 날이 올까요?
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나이 한 삼십 먹고 되는, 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나이 삼십 먹어도 백만이면은 아직 어리니까.
만약 백만 되면 제가 천만 원 기부할게요.
오, 그거밖에 안 해요?
백만 되면.
백만인데?
예?
백만인데 그거밖에 안 해요?
천만 원 큰 돈이에요.
아니, 물론 큰 돈이긴, 물론 큰 돈이긴 하지만 백만인데.
큰 돈이에요. 네. 그렇다고 일억을 할 수는 없잖아요.
저 일억 생각했는데.
<laughs> 네? 일억을 어떻게 해요?
아, 백만이면 그 정도 벌지 않을까요?
예? 못 벌지 않을까요?
백만이면 일 년에 일억은
근데 우, 우리가 감이 없어갖고 궁금하긴 하다.
아, 음,
수익이, 월 수익이 얼마 나올지. 근데 만약에 백만 나오는 채널을 운영하려면 또 그만큼 또 유지하는 데 있어서 스태프 인원도 많이 필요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서.
음, 아, 또 직원들도 많이 쓰고 이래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
걱정 이런 건 없나요?
걱정이요? 아, 걱정 없어요.
그죠?
예.
보통 걱정거리가 있으면은 금방 음. 잊는 편인가요?
아, 근데 저는 약간 제가 모토가 운명은 정해져 있다. 그 운명을 거슬, 거슬려고 하지 말자. 약간 그 주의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
그러니까 약간 좀, 어, 그러니까 뭐 흘러가는 대로 흘, 뭐 잘 살아가자.
음,
약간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고 있어갖고
음,
걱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안 좋은 일이 생겨도 뭐 다음에는 뭐 더 좋은 일이 생기겠지.
음,
약간 그런 마인드로.
오르막길 내리막길.
맞죠?
그래서 뭔가 평탄하게 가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투자를 해보셔서 알잖아요. 비트코인 차트만 봐도 이게 우상향이, 우상향이긴 한데 다 이게 굴곡이 있어요.
예, 그, 아, 예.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 그 고통 구간이 있는데 그 고통만 잘 이겨내면 또 좋은 날이 오니까. 와, 달 이쁘다.
어, 달, 달 이쁘다.
와, 땡그랗다.
아이폰으로 했으면 잘 담겼을 텐데. 동그랑땡이 생각나네.
전 호빵.
호빵, 호빵 좋지.
팥하고 야채 중에서 뭐 좋아하세요?
아, 밥 먹어야죠. 뭔, 설마.
아, 전 둘 다 좋아해요.
아, 둘 중 하나만 골라봐요.
둘 중 하나 고르면 팥이죠.
아, 그렇지. 그게 옳게 된 거지.
맞지.
야채 먹는다? 아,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
근데 사실 야채 호빵이 약간 테토 느낌 나긴 해요.
진짜. 당신 애견이잖아요. 예?
저 테스트 해봤거든요.
예.
상위 십 퍼센트 테토 나왔어요. 아, 진짜로. 예?
상의 테토 십 퍼센트, 상위 십 퍼센트 테토가 가방에 그렇게 뭘 많이 달고 다녀요?
상위 십 퍼센트.
예? 그게 맞아요?
약간 그거죠.
뭔데요?
자기 관리 잘하는 테토.
음, 잘, 잘 들었고요.
와, 이거 뭐야 이게?
잠시 도착을 했거든요.
아, 이거 못 간다, 못 가.
이거 보이, 보이시나요?
가자, 가자, 집 가자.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야, 날 제대로 잡았다.
이야.
실제 상황입니다.
이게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래. 다들 생각이 똑같네.
어.
그치?
네.
와, 되게 길다.
와,
여기까지 있어. 이거는 그냥 집 가는 게 맞아.
와, 이거 하나 더, 어, 하나 더 추가, 세 개, 네, 두 대 더 추가.
어, 어. 아, 아쉽지만 집 가는 걸로 하죠.
예, 집 가는 걸로. 싹싹입니다. 오, 예, 예, 마무리 멘트 하실까요?
마, 마, 마무리 멘트 뭐 할까요? 뭘 원하시죠?
오늘 하루 이제 브이로그 혼자서 이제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혼자 막 촬영하고 뭐하고 해봤는데.
아, 근데 이제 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좀 됐잖아요, 그래도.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카메라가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음.
처음보다. 막 맨 처음에 했을 때 되게 어색했었는데 그래도 뭐 계속 찍다 보니까 좀 익숙해진 것 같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좀 하고 싶은 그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비제이 뽀구미님이 했던 그런 레이싱 컨텐츠, 그게 장기적으로 이제 갈 수 있을지.
어, 맞아. 레이싱. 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아마 제 추측상 억 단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해둔 일정은 있어요.
음.
언제쯤 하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이제 그때까지 이제 제가 투자로 좀 잘 어떻게 좀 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확답은 못 드려요.
음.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음.
근데 하고 싶다.
음.
약간 이 생각만 있어요.
그리고 또 꿈이 파일럿이시, 파일럿이시잖아요.
그쵸?
다 도전해보고 이제 끝판왕, 끝판왕으로.
그쵸. 딱 레이싱하고 비행, 비행기까지 몰면 그, 그거 아세요? 그 에프원 더 무비 시즌 투 있잖아요.
시즌 투가 있어요?
이제 시즌 투 나온대요.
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나오는 거예요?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나온대요.
네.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톰 크루즈가 나온대요.
네. 음.
그럼 이제 약간 유튜브에 톰 크루즈 하면 Oscar 딱 요 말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
어. 또 이제 말하는 대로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클로징 멘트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야죠.
아, 맞다. 저희 사실 views는 잘 나오고 있는데 구독까지는 안 바랄게요. 좋아요라도 좀 눌러주세요.
아니, 구독도 전 바랍니다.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그래야 이제
구독까지 해주시면 정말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
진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나 초기 구독자다.
어, 약간 초기 구독자가 되시면 정말 뿌듯해 하실 거예요.
약간 두근두근 데이트도 해주시나요?
더 커지면 진짜로 약간 딱 구독자들 분들하고 같이 뭐 커피 타임 이런 거 좋잖아요.
응. 응. 뭐 그것밖에 안 해줘요?
아니, 밥도 사드리죠.
그것밖에 안 해줘요? 약간 free hug.
예? Free hug.
네.
아, free hug. 그분들도 원하지 않을걸요?
아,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원하시지 않을걸요?
네, 예.
진짜. 아, 진짜 한번 해보세요. 제가 그 붓기 쫙 빼는 꿀팁 넣어놨거든요? 꼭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햄버거만 안, 하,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햄버거 해야, 햄버거가 메인이에요. 뭔 소리야.
아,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힘들거든요. 저 보이는 달, 달 한번 찍어드리면 저 달이 딱.
와, 구름이 이쁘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거 해주세요, 빨리.
하나, 둘, 셋.
아니, 그거 말고요.
뭐요? <laughs> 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빨리 해주세요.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 안 해줄 것 같은데. 좀 귀엽게 해주실 것 같은데.
아, 죄송한데 저 테토라 안 돼요.
진짜 빨리 해요, 빨리.
네?
빨리 하라고.
뭘 해요?
빨리 하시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아, 나도 안 하지 이러면. 빨리, 빨리, 빨리. 좀 이제 귀엽게 애교도 부려보세요, 구독자분들한테.
애교가 어렵, 없, 없어요, 애교가.
아, 없는 게 아니, 없, 없다고 뭐 안 해요? 그럼?
예?
네? 구독 눌러준다고 하면 애교 부릴 거예요, 안 부릴 거예요?
아예 누르지 마 그냥.
<laughs> 에이.
아이, 누르든지 말든지 난 모르겠다. 근데 누르면 복은 받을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오늘 끝납니다. 잘 자요 해주세요.
Good night.